어, 안녕하세요. 어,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책은 트렌드 코리아 이공이이. 어, 왜 이공이삼을 소개 안 해주고 이공이이를 소개하는지 다들 궁금하시죠? 제가, 어, 게을러서 아직 이공이삼을 읽지 못했어요. 오늘 제가 도서관에서 빌렸는데, 어, 얼른 읽고, 어, 소개를 조만간 해드릴게요. 어, 이공이삼 소개하기 전에, 어, 제가 작년에, 어, 구입한 이공이이, 어, 작년 트렌드지만, 어, 저도 한번, 음, 다시 짚고 넘어가고 싶어서 오늘 이 책을, 어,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다들 이 김난도 교수님 아시죠? 어, 이 트렌드 코리아 시리즈가 이천팔 년부터 해마다, 어, 출간이 되었는데, 어, 저는 작년에 읽었어요. <laughs> 그 전에 트렌드 코리아는 읽지 못했고요. 그래서 작년에 이제 결심한 게, 아, 트렌드 코리아는 꼭 연초에 읽어보자 였는데, 제가 너무 바쁘다는 핑계로 이제 읽을, 읽기, 읽으려고 합니다. 어, 트렌드 코리아는, 음, 어, 올해 트렌드를 소개하기 전에 작년 트렌드에 대, 대해서 일부에서는 소개를 해줘요. 어, 그리고 나서, 어, 트렌드들의, 어, 제가 읽었던 게 기억이 뭐가 나냐면, 어, 작년 트렌드에 대해서 이, 이 팀, 이 팀에서, 어, 어땠는지, 이, 이런, 음, 어떻게 뭐 응답을 하고, 어, 잘 선정이 됐었는지 이런 조사를 이 팀에서 하셨더라고요. 이런 부분도 올려주셔서, 어, 그 작년 이제 이천이십 년 전, 이천이십일 년 십 대 트렌드 상품에 대해서도 읽어볼 수 있었는데, 그때는 코로나 시국이었으니까 당연히 백신, 중고, 중고거래 플랫폼, 당근마켓이나 막 그런 거 있죠. 전기자동차, 공모주 청약, 케이푸드, 역주행 콘텐츠, 디자인 가전, 수제 맥주, 여행 숙박 앱, 이색 농산물. 이게 이천이십일 년 트렌드였대요. 다들, 어, 이런 트렌드였다는 거 다들 기억이 나시나요? 그리고 나서, 어, 이천이십이 년 십 대 트렌드를 소개를 해주시는데, 작년에는, 어, 이 트렌드를 정할 때, 어, 이 팀에서 검은 호랑이의 해였잖아요. 그래서 이분들이 타이틀을 Tiger or Cat로 키워드를 정했대요. 어, with 코로나 내지 포스트 코로나가 시작되는 새로운 기점에서 호랑이가 될 것이냐 고양이가 될 것인가 의 기로에 서 있, 섰다는 것을 표현하기 위해서 이렇게 정했다고 해요. 그럼 열 개 트렌드를 제가 달락달락 소개를 해드릴게요. 첫 번째 트렌드는 나노사회. 다들 보이시나요? 어, 한국 사회가 파편화되고 있다. 공동체가 개인으로 조각조각 부스러져 모래알처럼 흩어진다. 개인은 더 미세한 존재로 분해되며 서로 이름조차 모른 채 고립된 섬이 되어간다. 이러한 현상을 사회가 극소 단위로 분화됐다는 의미에서 나노사회라고 명명한다. 나노사회 현상은 산업화 이후 꾸준히 제기되어 온 문제이기는 하지만 최근 그 경향성이 매우 강력해졌을 뿐만 아니라 다른 트렌드 변화를 추동하는 중요한 동인이 되고 있다는 이유에서 다시 한번 주목한다. 나노사회 트렌드는 최근 우리 사회에서 관찰되는 여러 변화의 근인이다. 본서의 Lust Life, Money Rush, Like Commerce, Routine, Healthy Pleasure 등 많은 주요 트렌드에 직간접적으로 영향을 미치고 있다. 보다 큰 흐름에서 나노사회가 미치는 영향은 크게 세 가지로 요약된다. 첫째, 나의 트렌드를 당신이 모르는 것이 요즘의 트렌드라는 말처럼 트렌드의 미세화를 촉발한다. 둘째, 개인의 성공과 실패가 각자의 몫이 되어버리면서 긴 노동을 마다하지 않는 노동의 파편화가 강해진다. 셋째, 가정이 분화되고 그 기능이 시장화되면서 사회 인프라와 유통업 등 산업이 세분화된다. 나노사회는 모래알, 해시태그, 반향실의 삼 단, 삼 단계 비유가 표현하듯 쪼개지고 뭉치고 공명하는 양상을 띠며 사회적 갈등을 증폭시키는 경향이 있다. 코로나 블루도 그 본질에는 나노사회의 그늘이 깃들어 있다. 이 나노사회 블루에 대처하기 위해 우리는 공감 능력을 키우고 다양한 우, 우연적 경험의 폭을 넓히며 보다 큰 공동체적 휴머니즘, 특히 지구인으로서의 정체성을 갖춰나가야 한다. 나노사회의 메가트렌드 아래서 선거의 해 이천이십이 년을 맞는 대한민국은 분열의 길이냐 연대의 길이냐를 가늠하는 중요한 갈림길에 서 있다. 저희가 이천이십이 년을 돌아보면 선거의 해였죠.
나노사회. 어, 흔히 우리 나노 단위로 이렇게 쪼개진다. 엄청 세분화된 음, 사회라는 뜻인 것 같아요. 그쵸? 우리가 이런 사회를 지금 살고 있습니다. 제가 이제 군데군데 어, 읽으면서 이렇게 형광펜으로 표시를 했는데 어, 다시 기억이 나네요. 제가 <laughs> 표시했던 부분들이. 어, 그 다음 트렌드는 머니러쉬. 돈에 대한 관심이 그 어느 때보다 뜨겁다. 미국 서부에서 금광이 발견되자 사람들이 몰려들었던 골드러쉬에 빗대어 수입을 다변화, 극대화하고자 하는 노력을 머니러쉬라고 부르고자 한다. 머니러쉬는 자본주의 키즈의 흐름을 잇는 키워드다. 돈에 편견이 없는 자본주의 키즈가 주로 flex로 일컬어지는 소비에 큰 관심을 두었다면 돈이 절실하게 필요한 사람들의 머니러쉬는 주로 파이프라인이라고 불리우는 수입원 다각화에 초점을 맞춘다. 우리 흔히들 flex라고 하죠. 수입의 파이프라인을 확보하고자 하는 머니러쉬는 두 가지 이상의 일을 하는 투잡, N잡, N잡과 레버리지를 적극 이용해서 수익을 극대화하는 투자로 양분된다. 사람들이 수입을 늘리고 싶어하는 이유는 소비 지출에 대한 기대는 크게 높아진 반면 개인을 둘러싼 경제 환경은 더 나빠지고 있기 때문이다. 각종 에스엔에스를 통한 소비의 준거점이 올라가면서 소비에 대한 욕망은 커졌는데 은퇴 후 대비를 위한 여건은 팍팍하기만 하다. 각자 도생의 시대에 내 힘으로 살아남기 위해서는 고정수입 외에 부가적인 파이프라인이 반드시 필요해졌다. 머니러쉬 현상은 양면성을 갖고 있다. 한국 사회가 그만큼 속물화되고 있다는 비판도 제기되며 금리 인상이 전망되는 이천이십이 년에는 비투, 영클로 표현되는 과도한 레버리지가 위기의 진앙이 될 수도 있다. 긍정적인 측면에서 보자면 머니러쉬 트렌드는 우리 모두 앙터프리너십을 키우고 자기만의 비즈니스 모델을 만들어 가야 한다는 시사점을 준다. 자기 전문성을 확고히 하면서도 그를 기반으로 역량의 적용 가능성을 넓혀가는 경력의 확장. 다시 말해서 개인적 pivoting이 절실하다. 돈은 목적이 아니라 수단에 불과하다. 머니러쉬 역시 우리 모두 쫓아야 할 필생의 과업, 성장과 자기 실현의 수단으로 자리매기, 자리매김해야 할 것이다. 정말 어, 여러분들 너무 힘들죠? <laughs> 우리 사회가 지금 이렇게 되어가고 있습니다. 투잡러, 엔잡러들이 많이 늘어나고 있죠. 음, 제가 이렇게 쭉 음, 읽었고요. 먼 시를 어, 그 다음 트렌드는 바로 득템력이에요. 우리 흔히들 어, 득템한다. 나만이 가지고 있, 있는 희소성이 있는 어, 값비싼 브랜드 제품이 아니라 갖기 어려운 아이템을 누가 얻는가가 과시와 차별화의 요소가 되고 있다. 경제적 지불 능력만으로는 얻기 어려운 희소한 상품을 얻, 희소한 상품을 얻을 수 있는 소비자의 능력을 바로 득템력이라고 부르고자 한다. 과거 신분제 사회에서는 세련된 에티켓이나 문화적 소양 등으로 자신의 지위를 은근히 과시했는데 이를 보이지 않는 잉크라고 한다. 하지만 도시화로 익명성이 커지면서 비싼 사치품 같이 보이는 잉크가 그 역할을 대신하기 시작했다. 이제 소셜미디어를 통해 소통하는 시대다. 득템력은 기본적으로 보이는 잉크이지만 그것을 알아볼 수 있는 이해력을 가진 사람들, 사람끼리만 공유되는 능력이라는 측면에서는 보이지 않는 잉크의 성격도 동시에 지니고 있어 흐릿한 잉크 전략이라고 부를 수 있다. <clears throat> 득템력에는 세 가지 전략이 있다. 우선 원하는 것을 얻기 위해 줄 서고 기다리는 것이다. 매장 오픈 전부터 기다리는 오픈런을 마다하지 않고 밤샘 줄서기에 텐트가 동원되기까지 한다. 다음은 운으로 쟁취하는 전략이다. 수량이 한정된 제품에 대해 구매 자격을 추첨으로 선정하는 래플에 수많은 사람들이 몰린다. 마지막 전략은 득템하고 싶다는 간절함을 증명하는 것이다. 브랜드에서 원하는 구매 금액을 채우고 브랜드가 요청하는 드레스 코드도 맞춘다. 매장 직원을 내 편으로 만들어 기회를 확보하는 것도 중요하다. 득, 득템력이 중요해진 이유 중에서는 사치의 대중화로 높은 가격보다 획득의 어려움이 차별화, 차별화의 기호가 됐다는 점을 가장 눈여겨봐야 한다. 아울러 소비자들도 득템의 과정을 즐기고 에스엔에스에 올리는 경향이 늘고 있으며 한정된 아이템이 투자의 일환이 된다는 점도 득템력 부상의 원인으로 들 수 있다. 나아가 이러한 트렌드를 매출 극대화의 기회로 삼는 기업의 정교한 한정판 마케팅 전략도 주요 원인 중에 하나다. 기업 입장에서 보면 득템력 트렌드는 막강한 마케팅 수단이 등장한 것이지만 소비자 입장에서 보면 과소비와 상대적 박탈감의 근원이 될 수도 있다. 상품 과잉의 시대, 돈만으로는 승리를 장담할 수 없는 현대판 구별짓기 경쟁이 시작됐다.
다들 밤새 어, 원하는 것을 위해 줄 서고 기다리는, 오픈런을 마다하지 않고 밤새 텐트가 동원되는, 저는 이런, 이렇게 한 번도 안 해봐서 정말 득템을 하고 싶은 분들은 이런 노력을 하고 있나 봐요. 어, 다음 트렌드는 rustic life. 촌스러움이 힙해지고 있다. 시골은 더 이상 시대에 뒤떨어지는 낙후된 공간이 아니다. 때때로 평범한 일상마저 버겁게 느껴지는 도시인에게 촌은 따분함을 넘어서는 여유로움과 불편함을 무릅쓰는 경험이 매력적인 공간으로 다가온다. Rustic life란 날것의 자연과 시골 고유의 매력을 즐기며 도시생활의 여유와 편안함을 부여하는 시골향 라이프스타일을 지칭한다. Rustic life는 도시와 단절되는 이도 향촌이라기보다는 일주일에 오 일 정도는 도시에 머무르는 오도 이촌을 실천하며 삶의 소박한 촌스러움을 더하는 새로운 지향을 의미한다. 자신의 라이프스타일에 맞게 도시와 시골 생활의 비중을 어떻게 나누냐, 나누느냐에 따라 rustic life의 층위는 떠나기, 머물기, 자리잡기, 둥지틀기의 네 단계로 구분된다. 도시를 떠난 사람들은 자연에 취하며 휴식을 즐기고 시골에 머물며 색다른 일상을 만든다. 보다 일상화된 rustic life를 즐기는 사람들은 도촌 생활을 병행하기 위해 자리잡기를 통해 거점을 만드는 것은 물론 도시에서도 농사를 짓거나 시골에 집을 짓고 나아가 새로운 삶의 터전에서 자신만의 둥지틀기를 시도한다. Rustic life는 과밀한 주거 업무 환경에서 고통받는 대도시나 고령화와 공동화 현상으로 시름을 겪고 있는 지방자치단체 모두에게 매우 중요한 트렌드다. 더구나 팬데믹으로 국내에 시선이 집중된 지금이야말로 rustic족을 사로잡는 지방의 매력을 뿜어낼 하나의 기회다. 경제 위축과 인구 감소로 고민이 큰 많은, 많은 지방자치단체에게 놓칠 수 없는 기회의 큰 물결이 다가오고 있다. 이 기회의 파도를 잘 활용하기 위해서는 트렌드에 대한 기민한 대응이 절실하다. 제가 시골에 살고 있는데 어, 정말 지방자치단체에서는 노력을 많이 해야 할 것 같아요. 이 트렌드에 맞춰서. 어, 시간이 너무 어, 이걸 다 소개하기에는 너무 오래 걸릴 것 같은데 오늘은 어, tiger까지만 소개할까요? 그리고 내일 마저 or cat를 소개해 드릴게요. 어, 그러면은 어, 오늘 소개, 오늘 다섯 번째 어, 제가 소개할 트렌드, 마지막 트렌드를 한번 읽어드릴게요. Healthy pleasure.
건강관리가 힙해지고 있다. 건강이 중요하지 않았던 때가 없었지만 전 세계를 휩쓴 역병의 시대에 건강과 면역은 모두의 화두다. 특히 젊은 세대의 건강과 건강에 관심을 두기 시작하면서 젊은 세대가 건강에 관심을 두기 시작하면서 과정과 결과가 모두 즐겁고 지속 가능한 건강관리가 대세가 되고 있다. 소비자들은 더 이상 건강과 다이어트를 위해 고통을 감수하거나 절제하려 하지 않는다. 맛있고 즐겁고 편리해야 한다. 이러한 트렌드를 건강관리가 즐거워진다는 의미에서 healthy pleasure라고 명명한다. 즐거움에서 오는 죄책감을 느끼면서도 그것을 즐기는 guilty pleasure의 중의적 의미를 표현하고 있다. 최근 healthy pleasure의 양상은 다양하다. 저칼로리로 즐길 수 있는 자극적인 속세의 맛이 나는 다이어트 식품이 인기를 끌고 효율적으로 피로를 관리하기 위해 수면 패턴을 체크하고 솔루션을 찾기도 하며 심지어는 재미로 버는 운세로 멘탈을 관리한다. 힘들고 어렵고 엄격했던 건강관리가 쉽고 재미있고 실천 가능한 건강관리로 변모하고 있다. healthy pleasure의 등장은 코로나십구 시대의 결과적 현상이기도 하지만 동시에 뿔뿔이 흩어진 나노사회 속 내 건강은 내가 지킨다는 흐름과 맥을 같이 한다. 바야흐로 건강 만능주의 시대가 도래했다. 건강은 각자 도생의 시대를 살아가는 요즘, 살아가야 하는 요즘, 요즘, 요, 살아가야 하는 요즘 사람들에게 하나의 업글 인간 전략이다. 다시 말해서 건강관리야말로 요즘 사람들의 자기관리의 종착역인 것이다. 자신을 누구보다도 사랑하는 엠지세대들의 성향이 healthy pleasure의 저변을 넓히는 요인이 되고 있다. healthy pleasure 트렌드의 확산은 치료에서 예방으로 중점을 바꾸며 건강관리 영역에서도 힙함이 중요한 선진국형 라이프스타일로 이행하고 있음을 보여준다. 이에 따라 시장은 고리타분한 건강관리가 아닌 새롭고 트렌디한 건강관리법으로 고객의 변화에 맞춰 나갈 수 있어야 한다. 새로운 전략을 바탕으로 지속 가능하고 행복한 healthy pleasure 트렌드에 대응하는 변화가 필요한 시점이다. 저는 또 저는 엠지, 엠지세대는 아니지만 어, 건강관리에 엄청 노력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제가 이 트렌드에 잘 맞춰서 살았던 것 같아요. 작년 트렌드에 맞춰서. 오늘은 어, 열 가지 트렌드인데 어, 너무 너무 길어요. 그래서 제가 트렌드 코리아 이 탄 내일 나머지 다섯 개의 트렌드를 어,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릴게요. 나머지 다섯 개 트렌드도 다들 어, 어, 이 트렌드를 다들 작년에 어, 많이 하셨을 거예요. 이 트렌드대로. 바른생활 루틴이 엑스틴 is back, 어, X세대와 엠지세대의 사이에 낀 세대가 엑스틴 is back이죠. 바른생활 루틴이, 저도 이 루틴을 항상 매일같이 어, 실천을 하고 있는데 저도 이 바른생활 루틴이었던 것 같아요. 실재감 테크, 어, 언택트가 일상이 돼버린, 제가 언컨택트 어제 그제 소개해드렸죠. Like commerce 어, 또 소개를 해드리고, 마지막으로 소개를 해드릴 트렌드는 내러티브 자본. 이 부분은 제가 내일 어, 다시 소개를 해드릴게요. 어, 여러분 어땠, 어떠셨나요? 작년 트렌드를 제가 다시 어, 이런 소개를 읽어드렸는데 다들 이 트렌드였던 것 같으신가요? <laughs> 그러면은 오늘은 제가 목이 좀 아픈 관계로 어, 여기서 이만 <laughs> 마칠게요. 그럼 내일 또 다시 만나요. 안녕.